네, 안녕하세요. 자, 퇴근길 라이브 오늘 맨유와 웨스트햄의 경기를 중계하고 온 임형철입니다. 자, 오늘은 특급 게스트와 함께 퇴근길 라이브 같이 할 텐데요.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눈사람입니다. 네, 새벽에 있었던 경기가 대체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입장에서는 사실 결국 리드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1대1 무승부가 나온 것에 대한 아쉬움은 제가 느끼기엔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전반전 중반부터 경기력이 괜찮았던 시간대에는 사실 있었어요. 중후반부 많이 몰아붙인다 싶었는데 후반전 돼서는 경기력이 좀 유지가 되지 않았고, 특히나 1대0 리드를 그래도 달로 선수가 선제골을 넣으면서 일단 어렵게 잡기는 했지만 그 이후에 교체 이후로 경기 내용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웨스트햄은 실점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라인을 올리면서 압박 대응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런 상대의 변화, 경기 흐름이 약간 넘어간 상황에서 오히려 아모림 감독의 선택은 교체를 하면 할수록 좋지 않았고, 경기 운영적으로는 뭔가 전술적인 변화도 없었고, 더 적극적으로 뭔가 리드를 쫓아가려고 하는, 빼앗긴 리드를 되찾으려고 하는 웨스트햄의 저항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좀 속수무책으로 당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이런 문제가 근데 사실 한 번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입장에서도 아모림 감독의 운영이 후반전 뭔가 상대 변화에 대응이 안 돼서 결국 내용적으로 밀리는 시간이 지속됐던 것. 그리고 저는 봤을 때 도르구랑 우가르테랑 아주 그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둘이 나오면은 도르구 맨날 볼 뺏기고 이 선수들이 실점에 직접 비밀 아니라고 쳐요. 근데 그래도 우가르테는 교체로 나왔으면 필사적으로 뛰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뭔가 그런 모습이 없고 자꾸 허둥지둥대는 모습만 보여서 보는 내내 굉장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점들을 좀 제가 느끼기에도 이러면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좀 일단 많이 들었고, 교체 안 할 수는 없죠. 근데 교체를 안 하더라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문제점은 늘 볼을 가지고 있을 때 중앙 쪽으로 패스가 통과가 안 돼요. 그게 그나마 오늘 경기 전반전 중후반에 됐는데 후반전 되니까 다시 그게 안 나오면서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부상자도 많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일단 따라잡았다는 거 굉장히 좀 다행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할 말이 또 있는데요. 예. 오늘 키친이라는 주심이 프리미어리그 첫 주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심 경기 운영 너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완비사카 퇴장 아닌가요? 그리고 브루노 초반에 반칙 어필했던 거 반칙 안 보였잖아요. 저는 이번 경기 주심이 너무 경기 운영을 좀 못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저도 같은 생각인데 이게 5경기 동안 제가 찾았던 거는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5경기 맡았더라고요. 근데 아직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많지 않아서인지 얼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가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키친 주심의 경기 운영은 절대적으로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경기를 되게 애매하게 만들었던, 좀 모두를 분노케 만들었던 그런 판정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러분, 눈사람과 함께 있고요. 자, 퇴근길, 등교길, 저는 퇴근길이지만 여러분 출근하시고 등교하시는데 많이 미끄럽습니다. 조심하시고 저는 또 좋은 모습으로 또 좋은 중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